지금 이 시간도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现在这一刻，宝座的旅程、里程碑以及这样的望楼都在成就着。
예, 여러분은 매일 힘을 얻으셔야 됩니다.
各位一定要每天得力，
그게 정상적인 기도입니다.
这个是正常的祷告。
예, 주일날에는 치유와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主日的时候必须兴起治愈，以及马可家楼房里头曾经发生的事情，
어, 미래가 보이고 많은 에, 다민족이 보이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是成为能够看见未来、看见许多多民族的礼拜。
자, 이 아브라함이 오늘 중요한 결단을 내립니다.
今天这个亚伯拉罕下了重要的决断，决志了。
하나님이 제일 처음 아브라함에게 주신 메시지가 세계복음화였어요.
神一开始赐给亚伯拉罕的信息就是世界福音化。
그래서 못 깨닫고 있다가 몇 번 어려움을 당합니다.
他一开始没有领悟，所以遭遇了好几次的困难。
드디어 깨닫고 세계 살리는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他终于领悟了，然后开始筑起救活世界的坛。
그래서 여러분도 이 단을 세워야 됩니다.
因此，各位你们也得筑起这个坛来。
자, 그런데 이 단을 세울 때 완전히 이 불신앙을 깨달은 겁니다.
他筑坛的时候，完全领悟了不信仰。
우리가 무조건 믿으면 안 되죠. 아브라함이 한 세 가지를 먼저 깨달은 거예요.
我们不是说无条件的相信，而是亚伯拉罕他首先领悟了三点。
예, 첫째 깨달은 게 뭔가 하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자기에게는 불가능한 거예요.
第一个领悟的是，第一个领悟的是什么呢？神这么说了，但是对于他自己来说是不可能的。他感觉
밥도 못 먹는 판인데 만민을 살리라고 하니까 불가능한 얘기란 말이에요.
现在连填饱肚子都很困难，要去救活万民，这简直是不可能的事。
자, 이걸 아브라함 깨달은 겁니다.
但是亚伯拉罕他领悟了这一点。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데 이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神赐他话语的时候说：“你要往我所指示你的地区。”
맞질 않아요. 어디로 가란 말이냐 말이에요.
但是他不知道要往哪里去，这说的什么意思呀？
그리고 아브라함은 지금 상황이 어려워요.
现在亚伯拉罕的处境非常的困难，
조건도 안 됩니다.
他条件也不行。
네 후손이 세계복음화할 것이라고 하는데 실제 조건이 안 돼요.
说要通过你的后裔做世界福音化，其实他根本没有那个条件。
자기 집에 있는 그 할매 쳐다보면 영 아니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看着家里的老太婆，觉得哎，这简直不可能。
이렇게 아브라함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也就是说，亚伯拉罕一直相信，也绝对不可行的。
그래서 조카 데리고 나왔는데 깨달은 겁니다.
他带着侄子罗德出来的时候，他领悟了。
야, 하나님은 나에게 이 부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啊，神将这个部分赐给了我呀。
두 번째 걸 깨달은 겁니다.
他领悟了第二点，
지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神说了，你现在要离开本地本族父家，
거기 어딘가 하니까요. 재앙의 원산지입니다. 떠나라는 겁니다.
那个是哪里呢？是灾殃的原产地，要离开那里，
아주 재앙의 원산지를 떠나라는 거예요.
让他离开灾殃的原产地。
이때 이미 이 사단이 함정을 팠죠.
那时候撒旦早就挖好了陷阱，
그게 세 가지 사건입니다. 에덴, 노아 홍수시대, 바벨탑, 이게 다 사단의 함정이에요.
就是三个事件：伊甸园，还有这样的挪亚洪水以及巴别塔事件，就是撒旦挖好的陷阱。
일제히 네피림 시대가 오면서 사단이 세 개의 틀을 다 만들었단 말이에요.
之后过来了拿非利时代，撒旦就做好了三个枷锁，
그래서 모든 인간은 이 사단의 올무에 걸려버린 거예요.
结果所有的人都绊倒在了撒旦的网络之中。
이 사단의 열두 가지죠. 이걸 깨달은 거야. 아, 그렇다.
啊，这就是撒旦十二个。原来亚伯拉罕他领悟了，原来如此呀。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깨달은 게 있어요.
然后最后有他领悟的一个部分，
물질입니다.
就是物 质。
나는 이것만 생각을 했구나.
啊，我只想到了这个呀。
이거 있어야 살지.
啊，我有要有物质才能活下去啊，
왜냐, 이거 있어야 생존하는 거 아니냐.
因为得有这个才能够生存下去啊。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之前是这么想的，
그 다음에 내가 앞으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하는데 내가 무슨 어? 가진 게 있어야 세계복음화 할 거 아니냐.
结果又想什么呢？哎呦，神说了我要做世界福音化，我得拥有点什么，以后才能做世界福音 化吗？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他就这么想的。
그래서 조카 이걸 믿은 겁니다.
所以呢，他觉得呃，侄子可信，把他带出来了。
근데 이걸 틀리다는 걸 깨달은 거죠.
之后他领悟了这一切都是错的。
아, 이게 보통 사람들이 보면 <clears throat> 물질 문제가 딱 걸릴 때 보면은 좀 사람이 달라지더라고요.
一般的人只要遇到这个物质的问题，整个人就变得不一样了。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啊，原来这样，所以这个部分很重要。
이게 다른 거하고는 잘 모르거든요. 이 물질 문제가 딱 나오면 이제 그 사람 본질이 나온단 말이에요.
其他的不太清楚，但只要触碰到物质的问题，它的本色就会显露出来 了。
다른 거는 몰라요.
其他的不知道呀。
여러분이 헌금하는 게 제일 기쁘면요, 경제 축복 받습니다.
各位，如果你奉献是最喜乐的话，那你就会蒙到经济祝福，对不对？
그렇죠?
세계에서 무슨 재물, 무슨 재물, 제일 헌금을 많이 드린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렇죠?
啊，世界上啊这样财阀那样财阀，但是献这个奉献最多的什么祭物的就是以色列。
이스라엘은 세계 경제를 장악했잖아요.
以色列掌握了世界经济，他献上了很多他们，
많이 바쳤는데, 그러면 정시기도를 비롯해서 기도 제일 많은 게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입니다.
并且除了这个定时祷告之后，呃，祷告最多就是圣经里头的以色列，
세계의 모든 지혜를 다 가지고 왔잖아요.
他们拥有了世上所有的智慧，出来的证据，
증거 나왔잖아요. 아브라함 통해서 축복의 문이 열렸잖아요.
通过亚伯拉罕已经打开了祝福之门，
이 세 개를 놓고 결단 내린 겁니다.
也就是说，拿着这三个做了决志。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조카에게 먼저 양보했습니다.
各位，你们都清楚，他向着侄子让步了。
이게 말이요, 뭐 이 재산 문제가 걸리니까 뭐 삼촌도 눈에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아브라함이 아, 네가 먼저 선택을 해라.
大家也知道，只要牵涉到这个财产的问题，管你是叔叔是谁呀、啊。因此亚伯拉罕说：“啊，你先选吧。”
이미 아브라함은 확실한 걸 이제 붙잡았죠. 그래서 네가 선택하면 나는 남는 거 하겠다.
亚伯拉罕已经持定住了确实部分，因此他很有自信对罗德说：“你选择的话，我就呃选择有余下的部分。”
그래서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이렇게 나왔어요.
之后圣经里头说，罗德离别亚伯拉罕之后，
그러고는 단을 쌓기 시작해요.
然后亚伯拉罕开始筑坛了。
이 단은 어떤 단이냐?
这样的坛是什么样的坛呢？
그동안에 각인 뿌리 체질된 것을 바꾸기 시작하는 단입니다.
这段时间以来，这么长久的刻印根基体制，完全改变这一切的坛，
완전히 운명이 뒤바뀌는.
完全推翻命运的。
이제 다릅니다.
现在不一样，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분을 회복하는 거예요.
现在恢复神同在的身份，
너로 능히 당할 자 없이 하겠다. 권세를 회복하는 이 단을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没有人能够胜过你。要恢复这样的权柄，开始筑了这个坛，一定要做这个，
하셔야 됩니다. 각인 뿌리 체질을 뒤바꾸기 시작해야 돼요.
要开始改变、翻转我们的刻印根基体制。
우리 좀 의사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조금 특강 되시면 좋겠고 나이 조금 들어가시면요, 음식 먹는 것도 바꿔야 됩니다.
我们在座很多医生有必要来开一些讲座，真的人上了年纪之后，吃的饮食习惯得改变，食物不能跟以前年轻时候 吃一样的东西。
똑같이 먹으면 안 돼요. 우리는 어릴 때 뭐 부산에 김장 담을 때 김치만 담는 게 아니에요. 젓갈 담아요.
哦，我们小的我们小的时候呢，釜山做的泡菜，它不光做泡菜，它还会加上这样的鱼酱、虾酱。
부산에는. 그렇게 막 삼시세끼 그냥 멸치젓 늘 먹는다니까 이게.
所以呢，一天三顿都会吃那样的鱼酱。
이게 부산 음식이요.
这个就是釜山的饮食。
그 육십 이상 되면 그래 먹으면 안 돼요. 각인된 거 바꿔야 돼요.
如果你超过六十岁，不能再这么吃了，得改变你里头的刻印。
그리고 예를 들은 거예요. 뭐든지 각인 뿌리체를 바꾸는 단을 쌓기 시작해요.
所以我只是举个例子，无论做什么，你得改变刻印根基体制这样的坛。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如此，
결단 딱 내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먼저 주었어요.
他决志之后，神先赐下了应允。
응답을 미리 본 단을 쌓기 시작해요.
他开始筑起能够提前看见应允的坛，是什么样的坛呢？
어떤 단입니까? 롯을 보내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他把罗德送走之后，要耶和华对亚伯兰说：“
네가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你举目向东西南北观看。”
바라보는 거 십사 절이죠.
第十四节里头说呢，举目观看，啊，不仅如此，
그 정도가 아닙니다. 네가 종과 횡으로 다녀보라.
你要纵横走遍这地。
십칠 절이죠.
十七节对吧？
이걸 전부 네 자손에게 너에게 영원히 주리라.
这些我都要赐给你和你的后裔，直到永远。
약속했어요.
神应许了，
이 약속을 잡고 단을 쌓기 시작해요.
亚伯拉罕持定住了这个应许，开始筑坛。
이때 이 성경에 능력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정시기도를 시작했어요.
圣经里头有能力的人，他们都是开始了这个定时祷告的，
보좌의 단을 쌓기 시작했다.
开始筑起了宝座的坛，就这个意思。
여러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 설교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各位一定要做这个部分，不是我的讲道，而是你们真的得好好来看神的话语。
그래서 우리 원단 메시지 놓치면 안 됩니다. 아침 시간은 완전히 회복하는 힘을 가지는 것이다.
所以不能够丢失我们的元旦信息。早上的时间要完全恢复力量的时间，
회복하는 힘을 가져야 돼요.
得拥有能够恢复一切的力量，
특히 세 가지 오력 회복해야 돼요.
特别是三个要恢复无力，
아침 시간에 하셔야 됩니다.
这是早晨的时间要做的。
그 다음에 망대 여정 이정표를 계속 누려야 됩니다.
接下来呢，要不断的继续享受望楼旅程里程碑，
예수님이 이거 주셨으니까요.
因为耶稣给了我们这个，因为神赐下了这个，
하나님이 이거 주셨어요. 이걸 계속 매일같이 누리다 보면 절대 망대가 나와.
每天如一享受这个的话，会出来绝对望楼，会看见绝对旅程，会建起绝对里程碑，
절대 여정이 보여. 절대 이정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회복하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那么会在一切的地方看见恢复的信息。
이게 아침 기도입니다.
这个是早晨的祷告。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들은요, 굉장히 많은 힘을 얻고 있어야 돼요.
现在这一刻，大家也得得到非常惊人的力量才行，
그래서 치유되고 있어야 돼요.
得在形成这个治愈。
둘 중 하나입니다. 치유되고 있냐, 죽어가고 있느냐입니다.
两者必居其一，你是在得治愈呢，还是在慢慢死去呢？
치유되고 있어야 돼요.
我们得不断得治愈才行。
아침에는 완전히 이 시간 길게 잡고 해야 돼요.
早晨呢，要尽量的时间多一点，你要来常常的做。
그냥 시간 정할 필요 없어. 눈 뜨는 대로 하면 돼요.
你不用定下具体几点，你一睁开眼就来做。
예를 들어서 뭐 많이 피곤했는데 일 많이 했는데 내일은 뭐 없다. 푹 자도 돼요. 굳이 아침에 일어나 기도할 필요는 없어요. 눈 뜨면 시작하세요.
举个例子，比如说前天晚上做了很多事情很疲劳，那第二天就睡个懒觉，那么一睁眼的时候你就开始来做吧。
눈 뜨면 여러분의 모든 몸을 회복해야 됩니다. 뇌를 회복해야 되고요. 다 회복해야 돼요.
你们一睁眼的话，得恢复你们所有的身体，你们的大脑得恢复一切。
조용조용히 여러분의 뇌세포는 깨어지고 있습니다.
各位，你们的脑细胞正在一点一点悄悄的在受损伤。
예, 자는 동안에 굉장히 많이 사실상 폐가 손상을 입습니다.
其实你们入睡的时候，你们的肺也在受到了损害。
어떤 기자가 증거했잖아요. 운동선수 구십 몇 프로 다 폐 나빠요.
有位记者他已经证实了嘛，百分之九十的运动选手他们的肺都已经受了损伤。
또 호흡의 기술이라는 그 기자가 찾아가 조사한 거예요.
这呼吸也是门技术嘛，所以一个记者专门做了这样的 专题报道。
이걸 아침에 천천히 다 해보여요.
所以早上得慢慢的来恢复这一切。
그 렘넌트들은 조금만 해도 효과나.
人们只要稍微做一点，也有效果起来。
이제 아침에는 뭔가 회복하고 저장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早上你要想要恢复一切，要把它储存起来。
음, 꼭 하셔야 돼요.
所以各位一定要来做。
낮 시간은 뭐냐?
那白天的时间是什么呢？
모든 걸 확인하는데 살리는 힘이 필요해요.
要确认一切，但是需要能够救活的力量。
여기 아주 중요한 게 하나님이 숨겨놓은 일곱 포인트입니다.
在这里非常重要的就是神隐藏起来七个要点，
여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在这里面有一切。
여러분이 이 기도를 하고 여정을 가는데 하나님이 숨겨놓은 사람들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답이요.
各位，你们在享受这个祷告，在行走旅程，然后遇见了神隐藏的人，这是答案。
여러분 어릴 때 지난번 설교 때 얘기했잖아요. 윈스턴 처칠하고 플레밍이 만난 거예요.
哦，那个时候我上次也讲到了嘛，这个丘吉尔小的时候见到弗莱明，
이게 시대를 바꾸는 만남이에요.
结果这是改变时代的相遇。
둘 다 아이인데 어리니까 말이에요.
他们当时还很年幼，是孩童。
처치는 괜찮은 집 아이고 얘는 플레밍은 가난한 집 아이라 말이에요.
丘吉尔家境不错，然后弗莱明的家境贫穷。
물에 빠져 흐느껴지고 있는 처치를 이 친구가 건져준 거예요.
这个丘吉尔不慎掉入水中，但是弗莱明把他给救了出来。
고마우니까 신분도 안 맞지만 친구가 됐다.
啊，他非常的感谢，虽然他们身份悬殊，但做了朋友。
얘가 뭐 가난해.
啊，一个孩子很 穷嘛。
그래 아버지가 알고 학비를 대준 거예요.
结果呢，丘吉尔父亲就给他付了学 费。
나중에 이게 세계를 움직이는 의사가 됐어요.
之后他成了真的翻转世界的医生，他真的改变了时代，
시대를 바꿨잖아요. 어, 페니실린 만들어가지고 시대를 바꿔본 거예요.
就发明了这样的青霉素嘛，盘尼西林，改变了时代。
그 만남보다 더 중요한 게 성경의 브리스가와 바울과의 만남입니다.
比起这个相见，更重要的是圣经里头的百基拉夫妇与保罗的相见，
그렇죠? 중직자 아나니아와 바울과의 만남.
种植者安拿尼亚与亚拿尼亚与保罗的相见。
이 일곱 포인트가 들어있는 거예요.
也就是说，这七个要点全在其中。
이때 세계 교구가 보이고 대교구가 보이고 일천 제자 망대가 보이는 거예요.
那个时候起，能看见世界教区、大教区，看见一千万楼、一千门徒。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所以我正在祷告，
이 일천 망대를 세울 특공대가 필요하다.
需要能够建立这一千万楼的特工队，
밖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外头正在等着我们。
그래서 여러분이 안 되면 다른 사람도 세워야 돼요.
就算各位不行，也得立其 他人在等等着 呢。
기다리고 있어요. 병든 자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真的要得救的人，生病的人在等着。
가기만 하면 한 군데 가면 제자 한 명 있어요.
这可能的话，在一个地方去了一个门徒，只要一个人就行。
한 명만 있으면 돼요. 천 군데 가면 천 명 제자가 있어요.
一千个地方需要一千个门徒。
미국의 오천 개 대학에 대학 안에 제자 한 명 없겠습니까? 한 명만 찾아도 오천 명이에요.
就美国五千所大学里，每所大学里面找出一个门徒就是五千个人呢。
밤에는 삼백 퍼센트를 만드는 작품의 밤이라 해야 돼요.
晚上呢，我们得打造出百分之三百的作品，
삼백 퍼센트 작품 만드는 밤입니다.
我们得建造出百分之三百的作品，
재도전,
再挑战，再生产，
재생산. 재생산 일어나야 돼요. 재창조.
对兴起再生产，然后是再创造。
렘넌트들은 각오해야 됩니다. 아, 누가 어른이 우리 잘 도와주냐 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도와줘도 해야 돼요.
人们一定要下定决心，哎呀，最好有个大人来帮我一下就行吧，一定要改变这种想法，没人帮助也可以。
그게 제자예요.
这个是门徒
아, 너무 잘해줬더니 저 사람이 잘 성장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제자 아닙니다.
啊，我们好好对待那个人，然后那个人有了很大的成长，虽然也不错，但那个人未必是门徒。
제자는 막바로 재도전, 재생산, 재창조.
门徒一下子就可以说再生产、再挑战、再创造，百分之三百，
삼백 퍼센트. 이게 하루 가지는 시간입니다.
这个是一天当中拥有的时间。
너무너무 이 축복된 시간을 가지면요, 다 회복됩니다.
这个非常蒙祝福的时间，我们能够拥有的话，一切都会恢复起来的。
그래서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습관 돼야 돼요.
所以我们得有这个编辑规划设计的习惯，因为在这个当中出来一切，
거기서 이게 다 나오니까요. 이게 세계 선교하는 비밀입니다.
这个是做世界宣教的奥秘。
예, 무조건 지금 육십 세 이상 되는 분들은 아침 시간을 완전히 회복하는 시간을 바꿔야 돼요.
现在过了六十岁的人，早上时间要完全的改变过来，
안 그러면 여러분 뭐 몸이 아파 힘이 없어도 안 된다니까요.
不然的话，你是这个身体特别的疼痛，没有力气都不行 啊。
젊었을 때는 몰라요. 그러다가 치매 와버리면요, 사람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
年轻的时候不知道，结果得了老年痴呆的话，人就变得很奇怪。
살려야 돼요.
所以得救活大 脑，
아침에 기도로, 호흡으로 살려야 돼요.
用祷告、用呼吸来救活一切。
저는 매 시간씩 합니다.
我每个小时都在做，
이게 여러분의 하루입니다.
这个是各位的一天，
이게 세계복음화 해야 될 전도자의 하루입니다.
这是要做世界福音化的传道者的一天。
렘넌트는 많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 분씩만 해도 역사합니다.
Remnant 的身上有无限的可能，只要做五分钟也可以，这个是区别。
그게 차이점입니다. 그걸 매일같이 한다. 역사합니다.
如果每天做的话，就作为起来。
여러분이 매일 바빠가 뛴다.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各位，你们每天忙得旁呃忙得团团转，没法做世界福音化。
여유 가지고 내가 아무것도 없다? 제일 바닥으로 내려가.
要非常从容的，要淡定的啊，我什么都没有，那就进到最底 层，然后从那个开始吧。
없는데 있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요. 바닥으로 내려가서 제일 높은 곳을 향해 뛰는 겁니다.
你进到最底处，然后向着最高处去奔跑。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学习也是一样，
제일 바닥으로 내려가면 다 있어.
进到最底层，一切都 有，然后就向着最高处奔走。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절대 우리 청년들은 낙심하자. 삼백 퍼센트 만들어라.
我们青年绝对不要灰心，要打造出百分之三百。
회사에 가거든 백 퍼센트 하지 말고 삼백 퍼센트 일해라.
去公司不要做百分之百，而是百分之三百的来工作吧。
그래가지고 뭐 여러분 쳐다보면요, 이야, 마음에 든다, 멋있다 이래야 돼요.
啊，上头人看到你，哎呀，真不错，很满意，真的好酷啊！
요즘 그런 말 있잖아요. 고객 만족 아닙니다. 고객 기절.
有这样的话吗？现在不是让顾客满意，而是得让顾客完全晕倒的程度。
고객을 기절시켜버려야 돼. 청년들 할 수 있습니다.
啊，青年们可以做到。
지금 저 사우디 가 있는, 가 있는 우리 렘넌트, 예, 장지호 보세요. 메시지 딱 또 그대로 했어요.
现在看过吗？去了沙特阿拉伯的我们长久，就人们他完全照着话语来做，
저 친구는 취직 아니고 불러러 와.
他呢没有自己去找工作，到处 喊他过去，到处去挖他过来。
한 번도 취직하러 간 적이 없어. 불러러 오는 거야. 지금 저 뭐 사우디 쪽 그 저, 저 왕가에서 불러왔어.
啊，这个沙特阿拉伯这皇家那边也叫他 过去呢。
얼마 전에 미국에서 불러갔는데 또 그렇게 불러요.
然后不久前的美国叫他过去的，然后那边又叫他过去了，然后他还过来问候我，
인사로 왔더라고. 한 개만 주의해라 그래서.
我说只要注意一个，
배가 많이 나왔구나 그래서. 운, 운동해라 그래서.
会大腹便便的，因为你要这个呃，所以得好好运动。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 축복을 하나님 미리 준비해놨다.
各位，神已经为你们准备好了世界福音化的祝 福。
이걸 모르고 아브라함은 나는 할 수 없다. 내가 말이지 어떻게 어, 저 할머니가 아이를 낳느냐 막 자기는 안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亚伯拉罕之前不知道这个，他总是说：“哎呀，我做不到呀，那个老太婆怎么能生孩子啊？我不可能的。”
되졌지 않습니까?
但是都成了呀。
아무 힘이 없는 초대교회 세계복음화 얘기인데 되졌잖아요.
神向着毫无力量初代教会说：“你们做世界福音化就成了。”
절대 불가능 속에서 답을 찾아라.
要在绝对不可能之中找到答案，
완전히 재앙과 흑암 속에서 답을 찾아라.
要在完全的灾殃及黑暗之中找出答案。
내 오늘 현실이 약하고 가난할지라도 거기서 답을 찾아라.
就算今天我的现实非常软弱、非常的不足、困难，我也要找出答案来。
그러면 되게 돼 있습니다.
那样的话，都会一速呃，就一不断的形成的。
이 아브라함 때문에
因着这个亚伯拉罕，
이삭에게는 한 해에 백년 응답이 왔어.
以撒呢一年就得到了百年的祝福应允。
그렇죠? 그래서 세계복음을 거든요.
啊，只有那样做了世界福音化吗？
이스라엘에게는 열두 지파를 주어서 세계를 내다보게 만들었어요.
神赐给了以色列十二个支派，让他们展望全世界。
결국 그 아들이 성취시키자. 요셉이 성취시킵니다.
结果这儿子约瑟成就了这一切。
이 요셉은 이삼칠 오천 종족이 있는 나라 가서 천년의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约瑟去了有二三千五千族群的国家，在那里享受了千年的应允。
예, 틀림없이 됩니다.
这个是千真万确必定成就的。
이번 주간에도 더욱 힘을 얻는 치유되는 능력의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愿这周成为得力得治愈、有这样的新力量起来的一周。奉耶稣基督名祝福大家。我们来祷告，神啊，我们感谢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새로워지게 해주옵시며 우리 많은 중직자분들, 우리 장로님들 더욱더 강건하게 해주옵시며
愿每天日日如新，让所有的众职者们、长老们能够更加的强健，
날마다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让我每天享受宝座的旅望楼旅程里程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